어? 어! 우리 거 전신했어!
어? 저 언제 됐다!
대박! 아, 대박! 여기 이 층이랑 연결되는구나. 아, 웃겨! 와, 세 개나 좋아졌어!
왕.
어.
일제야. 지금이라도 뭔가 계획을 세웠으면 좋겠네.
지금 그게 문제야? 아, 아니야. 이런 거 말해주면 안 돼. 아무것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 서두르란 말이야.
시끄러워, 이 자식. 시끄러워, 이 자식. 시끄러워.
진짜 밉상이다.
정말. 어? 요거, 이거 있다. 두루마리 있다.
응!
잠깐만, 저장을 한번 하고 가야겠어. 저거 왠지 싸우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저장 한번 하고. 저 층에서 이렇게인데. 우선 싸우러 가봅시다. 누가 봐도 싸우는 거죠? 어, 우리 새 총으로 해볼까요? 새로운 총 얻었잖아요.
와우!
이 바주카, 바주카포. 어?
살려줘!
바주카포. 빠! 오!
오!
데미지 봐! 와우!
대박! 어, 얘 너무 귀엽다.
어.
아이스크림 대왕이야. <laughs> 너무 귀여워.
잠깐만. 이렇게 때리는 거 맞아? 아, 얘, 얘, 얘. 폐기물통 때리는 거네.
아, 그치. 아무리 센 대왕도 급소가 있기 마련이죠.
역시. 기를 모아서, 딱!
빠!
기를 모아서, 딱!
빠!
기를 모아서. 어, 별로 안 센 것 같은데? 그냥 이게, 이게 센 것 같아. 총알 바꿔.
크림 묻는 것 봐.
이게 센 것 같아.
크림 묻어.
느려져, 느려져. 아!
어, 뭐야? 방금 혓바닥 뭐야? 깜짝이야.
다시. 아, 아, 크림 묻으면 날 먹는다.
아, 크림이 묻어서.
어. 아, 안 돼. 가까이 가면 먹혀.
그렇지, 그렇지.
아. 도망가. 피가 별로 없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지해. 아.
야, 이거 어떻게 피해? 아, 되게 어렵네, 이 친구.
되게 어렵네. 아니야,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또, 우리 협동해볼까요?
아, 해볼까요?
협동해볼까요?
해볼까요?
어, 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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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협동, 협동.
갑시다.
보고. 내가 크림을 미친 듯이 피하겠어.
Yes.
어, 까보다 효과가 좋아요, 뭔가.
오!
역시. 이게 하나만 집중하니까. <laughs>
분업이 역시 좋아.
어, 역시 분업이 아, 아!
아, 아.
오케이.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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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없는데.
아, 생각보다 이거 데미지가 세네.
아, 그럴 수 없는데.
저 친구.
오, 피했다, 피했다. 혓바닥 피했다.
아, 혓바닥 너무 빨라.
아, 피했는데? 사기구나. 아!
아, 아,
네, 크림, 크림 피하고 있는, 아, 크림 분명히 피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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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 판 망한 듯. <laughs> 이번 판 망한 듯, 하하하.
세상에. 아, 새로 살까? 아, 새로운 인생 살, 살까요?
아, 새로운 인생 살자, 새로운 인생 살자.
아, 그게 낫겠다. 그게 낫겠다.
아, 그래. 그래, 맞겠다. 그게 낫겠다. 뒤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과감하게. 너무 험한 말 썼어. 잠깐만. 다 총알, 총알 바꾸고. 바꿨습니다. 그렇지. 그, 그렇지.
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좋았다, 좋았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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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어, 피해, 피해. 혓바닥 피했다. 그래도 혓바닥 피했다, 혓바닥 피했다.
이 친구가 이렇게 보시면은 문을 열고 닫잖아요, 용광로를.
아! 네네네.
열려있을 땐 데미지가 엄청 잘 들어갑니다.
아, 맞아요. 다쳤을 때는 안 때려지나 봐요. 아. 내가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우리 아까 그 뭐, 받은 케이크 있잖아요.
네네네.
이, 여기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케이크 훔쳤을지도 모르니까.
아.
여기서 써버리면 증거인멸, 증거인멸. 보수전 하면서 써버리면.
어, 좋다, 좋다.
저도 아이디어 좋죠. 아, 어, 점점 피통이 커지는 것 같다. 그죠?
네.
보스가 이렇게 많이 때렸는데, 그죠?
그러니까 이 용광로 문을 닫았을 때는 피하는 것만 집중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씨.
어차피 데미지가 안 들어가거든요. 열려있을 때만 근처로 가고.
와, 이거 뭐야!
어, 피하고, 피하고!
와! 와, 이거 피하기 진짜 힘들다, 씨.
어, 나름 잘하고 있어, 나름 잘하고 있어.
잠깐만.
어, 위험, 위험.
맞아?
어, 좋아, 좋아.
아, 잠깐만.
아, 되게 어렵네.
이거 잠깐만. 인, 인벤토리에 그거 설정하고 가야 돼요.
그렇죠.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살아있잖아! 대사가 다 다르네. 이거, 사 번, 오 번, 오 번, 아, 사 번, 오 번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자, 자, 됐습니다. 자, 마우스 이제 해주세요. 예.
자, 가보시죠.
가봅시다. 아, 그거 아까 짤, 짤짤이 하는 거 쩔어. 짤짤이 너무 피하기 힘들어요, 진짜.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내 스스로에게 칭찬, 오.
어, 좋았다, 좋았다. 벌써 한 칸 다 깎아나죠.
좋죠, 좋죠.
아, 시작이 좋고.
아, 아, 아.
아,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직은.
나, 나, 저도 이게 약간 움직이기가 이게 약간 delay가 있어가지고 살짝 진짜 미묘한 delay라서 괜찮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응. 괜찮습니다. 이 정도야.
아, 좋은데? 좋은데? 벌써 두 칸 깎았는데?
좋은데, 좋은데, 좋지, 좋지. 좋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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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아, 화살 이거 들어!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어, 괜찮아, 괜찮아. 오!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순조로워.
어, 이거만 잘 피하면 돼.
어, 짤짤이 나왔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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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가만히, 그, 움직이고 가만히 있는 게 좋구만. 그렇지?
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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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가만히 있고, 나도 가만히 있는.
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완전 움직임도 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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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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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오, 오, 따다다다따다따따, 따다다따따.
말도 안 돼. 왜 이렇게 잘해? 아, 천재다, 천재.
아, 한 대 맞았다. 드디어 한 대 맞았다.
진짜 천재적이다.
드디어 한 대 맞아. 아예 두 대 맞아버렸네. 아이, 아이, 이걸 두 대나 맞다니.
아, 명성이 흠이 갔네, 명성이 흠이 갔어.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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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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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갑자기 망하고 있어, 갑자기 망하고 있어. 어!
와!
아,
어, 넌 어째 가는 곳마다 말썽인 것 같아서 걸리와. 어쨌든 저기 천장의 파이프를 타고 어디로 갈 수 있을 것 같잖냐?
어, 그러게. 잠깐만, 말 걸 수 있나? 어, 말 걸어보자.
그 지저로 때문에 전부 엉망이 되어버렸죠. 우리 사진도 다들 뽀뽀시티로 떠났죠. 뭔가를 말룩 넣어주면 카를로가 스프링크 하고 코인을 준다고 해서 우리 신나서 뭔가 큰 거 만들어 보려고 했어.
아,
그리고 이 꼴이 난 거야. 그래도 어떻게 잘 마무리되어서 다행이야.
아, 잠깐만. 점점 카를로가 나쁜 애 같은데, 이렇게 말하니까?
그러네요.
왜, 또, 난 처음에 되게, 그, 아니, 아니, 그, 아까, 그 엘리베이터 처음에 우리 탔을 때 막, 그래도 좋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요.
뭐 이렇게 약간 해가지고 했는데, 그 엘리베이터도 아, 그냥 포포시티 갈까?
응, 맞아, 맞아.
막 이러고 있고.
그러게.
어쨌든.
그 아이스크림 괴물 같은 건 누구라도 손쓸 수 없었을 거야. 그렇지? 그런 거지?
<laughs> 왜 대먹고 있어?
답정 넣어. 이렇게 올라가서, 아, 안 올라가지네?
응?
그럼 파이프를 어떻게 탄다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파이프를 어떻게 탄다는 거. 아!
어?
나, 나 방금 소름 돋았어.
왜요?
요거, 여기, 여기, 여기 입구 있지, 입구. 입구가 열린 거잖아.
네.
그 입구로 가는 거예요. 대박. 저기 기억 안 나세요? 기억 잘 모르시겠나? 봐봐요.
네.
저 알겠어요. 어딘지 저기.
어, 입구를 어떻게 가죠?
근데, 근데 일로 나갈 수 있나? 바로? 나가지나? 일로 나가면 근데 글로, 뒤, 저기 뒷길, 거기, 아! 아, 그 친구 집이 안 열려있지. 그럼 이러면 돌아가야 되는데, 어? 우선은, 아, 대충, 어, 저 어떻게 갈지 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방금. 공략법을 생각해냈어요.
대박.
그 아까 우리 처음에, 저 떨고, 저희 떨궈졌잖아요.
네. 네네네네.
거기에 그 주방 입구 밖에 있었잖아요. 기억 안 나요? 벽에 막 주방 그림 이렇게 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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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다, 알겠다.
거기, 거기로 통하면 아마 이제 문이 열려 있으니까 들어갈 수 있겠죠?
아, 알겠다, 알겠다.
그쵸, 그쵸. 어딘지 알았는지 알겠죠?
어느 쪽으로 가시겠어요?
우선은, 사 층을 가서 제 생각에는 우선은 고고!
사 층으로!
그 우선 포포 카드를 없애야 되니까.
네, 요리사들이 일 층에서 괴물을 만들고 있는 걸까요? 가끔 이상한 소리가 들리곤 하거든요.
너 아직 소문 못 들었어? 걔 죽었어. 넌 아직 모르는 것 같아서.
아, 여기 느리네. 소문이 느려. 소문이 느리네.
소문이 느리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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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에 살고 있던 그 홀보 같은데?
얘가 나갔다는 건? 그니까 얘가 나갔다는 건 집이 비었다는 거지! 아, 이 자식! 아, 이 자식. 그럼 여기가 뚫렸다는 거는 우리는 이렇게 갈 수 있지.
어, Good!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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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방으로 도착.
아, 쩔었고요. 아, 끝내주고요.
어, 어.
뭐지?
드디어 해냈군요.
아까 걔잖아.
아.
이제 주방으로 돌아갈 수 있겠죠. 근데 여기도 꽤 괜찮은 것 같거든? 좀 이따 돌아갈래.
아, 바깥에서 담탐한다. 아. <laughs> 어!
담당.
어! 얘도 올라갈 수 있게 이제 이거 막 불어주네. 아, 이게 나름 맵이 넓고 다 연결돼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것 같아요.
아!
그쵸?
그렇구나.
어, 이 버블검 이거. 음.
와, 맞다.
그치. 저의 촉이란.
야, 끝내주시네요.
그럼 여기는 뭐 없으니까 아마 여기 위겠죠? 이렇게, 오!
오! 파이프를 탔어요.
오! 오!
모든 곳으로 이제 연결되어 있다.
아, 불 켜, 딱 촉을 봐서는 불 켜진 데만 가질 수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녹색. 여기 녹색. 녹색 버튼.
아.
그쵸, 그쵸? 근데 여기는 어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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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가 전신했어!
어? 저 언제 됐다!
대박! 아, 대박! 여기 이 층이랑 연결되는구나. 아, 어, 귀여워! 와, 세 개나 좋아졌어!
와.
어, 야, 자, 칭찬, 우리 말해주러 가자. 너무 기분 좋으니까. 이거 걸어놓은 거. 우리 친구. 어딨어? 우리 그림을 걸어, 어? 아, 여기 이런 데랑 연결돼 있나? 발전기? 어디랑 연결돼 있는 거지? 뭔가 열어야 될 것 같은데. 대박. 야, 네 그림을 복도에 전시해놨어. 이러면 다들 좋아할 거야. 나 너무 좋았잖아. 자식, 고마워. 한 번 더 그려줄까? 앵콜! 으따! 고마워. 아, 내가 한번 떨어져 봐볼까요? 여기 떨어지면 그냥 입구 나올란가? 여기 떨어지면? 어?
와우.
어, 어. 여기다! 이 베란다다! 이 베란다를 타고 들어가면 아마 그 포포 카드를 훔칠 수 있을 거야.
와!
그치? 아, 좋았어. 염탐해 놨다. 어, 어, 잠깐만. 저렇게 들어가보자. 저 방금, 방금 소름 돋음.
아, 이 길이구나.
방금 소름 돋음 보셨죠? 그렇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저 베란다?
네.
어디랑 연결되지? 잠깐만. 띵동.
나름 찾아가는 재미가 있네요, 이 게임이.
그러네요.
어머!
어, 아, 이거 조심해야 되네.
어머! 어머! <laughs> 엘리베이터에 찍혔는데 안 죽은 게 더 충격이야. <laughs> 찍혔는데, 방금. 어, 이게 나름 찾아가는 재미가 있네. 응?
혹시 달팽이 보신 적 있나요?
어, 나랑 달리기 대결했어.
멋지다. 그래서 그건 어떻게 생겼나요? <laughs> 달팽이 못 봤나봐.
<laughs> 그런가 봐. <laughs> 설명할 길이 없네.
<laughs> 사람 놀리는 것 같아, 그거.
아, 우선 우리가 이제 느려 보였어.
오, 어, 알겠어요. 제가 직접 봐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laughs> 왜 물어봤어, 이 자식아. 그러면 아까 거기로 베란다를 해서 좋아, 좋아. 뭔가 하나씩 풀려가니까 기분이 좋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어렵네, 이거.
하! 나의 비이상 컨트롤. 어? 뭐야, 이렇게 뚫려있는 거기잖아. 아, 아, 아. 음. 잠깐만, 여기 뭐야? 어?
응?
아! 여기가 거긴가 봐. 아까 그 그거. 두루마리. 어?
어우!
어.
잘 떨어졌다.
근데 그 둘이 영상이 우리 보러 가는데 볼 영상이 너무 많아요. 봐요. 우리 영상이 영상을 보면 <gasps> 이만큼이나 쌓여.
와,
<laughs> 볼 거 너무 많잖아. 어.
스토리구나.
음, 스토리나 아니면 뭐 정보 같은 것들? 저희가 막 잠깐만, 여기 근데 안 내려가지나? 아, 안 되네요, 진짜로. 어, 청소하면 내려가지는 거 아니야?
어?
청소해봐. 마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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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갈. 어! 어!
대박, 대박.
대박!
녹여준다.
대박!
우와!
어, 대박! 근데 타지진 않아요. 아! 그럼 이걸 청소를 해야지 여기가 원래 타져지는 약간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막혀있으면 안 되는데 청소해서? 어,
청소를 하고 이제 불도 켜 있어야 되는 거죠.
그, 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또 어딜 가볼까요? 어, 여기 문 열려있다. 새로 이제 문 열린 데가 생겼어요.
어, 가보자.
어. 아, 할아버지 같은데 또. 아, 불안한데?
안녕하신가?
어, 우선, 어, 예의 바르게. 안녕하세요.
잘 가게. 뭐야. <laughs> 얘기하기 싫다는 건가?
아저씨, 이 컵 깹니다. 컵 깹니다.
어?
어.
성공했다. 성공했다.
<laughs> 날 거부했어.
컵깨기 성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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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누구시죠?
어, 그걸로 해보죠.
해보시죠. 누구시죠? 음. 어?
나는 윌리라고 하네.
어? 윌리 아까 그 사람 아니야? 카드 갖고 있다는 사람 아닌가?
웜하우스 옥상에 있는 카를레온을 관리하고 있지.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그런데 요새는 통 위로 올라오지 못했네.
오 층이 먼지로 꽉 막혀서 올라갈 수가 없다는군. 그동안엔 뒹굴면서 티비나 봤었지. 요즘엔 윌리쇼에 푹 빠졌어.
음.
웜들에게 굉장히 고난이도의 문제를 내는 쇼라네. 정답을 맞추면 푸짐한 상품을 얻을 수 있지. 오, 분명 폭포기차 정거장 중 하나일 거야.
오호.
거기로 정말 가보고 싶다네. 아, 이거 참여해야겠네.
아하. 카릴리오는요?
그래, 그게 문제지. 내가 윌리쇼를 보러 떠나버리면 카릴리온 관리를 못하겠지.
동물인가? 식물인가? 우선은 오 층에 갈 일이 있고 옥상도 갈 일이 있으니까 도와드려야죠.
그렇죠.
어, 제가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내 목적을 달성하고.
네가 관리해주겠다고? 내가 마음 편히 여기를 떠날 수 있게? 더할 나위 없군. 하지만 업무를 다 알려주기엔 며칠 내에 공부에도 벅찰 거야.
그 정도로 많아요?
허나 내가 필요한 걸 다 숙지하고 있다면 얘기가 달라지지. 그렇단 말은 퀴즈쇼 타임이다.
드든.
내 비밀의 퀴즈쇼 룸으로 가보실까? 그건 또 뭐야? <laughs> 뭘 또 해놨어? 따라오렴.
잠깐만, 누가 봐도 여기 아니야? <laughs> 그렇네. 이 아저씨 부자네. 방도 두 개 빌렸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윌리의, 윌리의 위대한 퀴즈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진짜?
환영해 주십시오. 게스트로 모신 우리의
뭐로 할까? 우리의 소개말을 뭐로 할까? 유망주! 아직 약간 루키 같은 느낌이니까 유망주 어때요?
아, 좋죠.
유망주. 유망주!
유망주! 오늘의 상품은 웜하우스 옥상 접근 권한인 제 모자를 특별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퀴즈를 맞춘다면 말이죠.
아, 모자가 가, 갖고 있어요. 옥상에 출입할 수 있나봐요.
아, 그러네요.
이 머리에 있는 거.
과연 유망주의 운명은 다음 문제를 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불안해.
저녁이 되면 카를리온이 울리게 되는데요. 이때 카를리온은 몇 번 울릴까요?
울린다고? 그러면 생물이 아니야? 우는 게 아니라 울리게 된다고?
뭐, 뭐지?
아씨, 뭐야, 이거 찝기 문제잖아. 몇 번이 울릴까요?
근데 뭔가 하나만 독특하게 너무 숫자가 높잖아요.
네, 비이상적으로 높네요.
그쵸? 그게 그거지 않을까요?
네. 시계인가? 혹시 시계 아니야? 그 열두 번 울리는 거야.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왜 울리게 된다는 거니까 생물이 아닌 거야.
알람처, 알람 같은 것이 뭔가 울린다는 거니까 약간 시계 같아요.
어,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저는 처음엔 뭐 돌봐야 된다길래 당연히 생물이나 식물일 줄 알았거든요. 뭐 그러니까 식물이나 동물이나.
네네네. 네.
근데 울리게 된대요. 그러니까 만약에 자기가 식물이나 동물이 울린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울리게 된다라고 해놨는 거는 얘는 뭔가 생물이 아닌 거예요. 열두 번.
알람 같아요. 음, 그 결과는 당신의 선택은 바로
응, 그러니까 시계 같아. 아, 긴, 긴장돼.
이런 오답이었습니다.
아!
아니네. 이런 유망주의 첫 번째 오답이로 명성의 금이 깎겠어.
아!
하지만 걱정 말게나. 더 쉬운 문제를 내주겠네.
그렇구만.
그렇다고 방심하고 있다간 큰 코 다칠 걸세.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기차역에서 카릴리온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요?
꽤 먼데 들릴까?
기차역에서? 기차역에서?
우선 오십 분의 확, 오십 분, 아니, 오십분의 일이래. <laughs> 오, 뭐야, 이분의 일 확률이에요. 이분의 일 확률.
둘 중 하나는 답이겠죠.
근데 들, 어, 근데 들리지 않을까? 왠지 그냥 들릴 것 같아.
그러니까 안 그러면 물어볼 이유가 없잖아, 이거를.
그러니까. 들리겠지, 네! 와!
정답입니다. 역시! 잘했네. 유망주의 명성에 걸맞는군.
야, 명성을 해먹겠다!
이제 다음 문제. 다음 출제는 사지선다형 문제입니다.
아씨, 발 벌써 얼어졌잖아.
그러니 신중하게 고르셔야 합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문제 나갑니다. 오 층이나 옥상에서 카릴리온이 뭔가 특별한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어, 나 이거 알 것 같아.
다음 보기 중 카릴리온이 하는 일을 고르시오. A. 곡을 연주한다. B. 색을 전환한다. C. 빛을 밝혀준다. D. 로봇으로 변신한다.
<laughs> 로봇 뭐야?
자, 그럼 카릴리온은 무엇을 할까요?
어, 진짜 어렵다. 아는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다 뜯기잖아 이거.
그니까. 이건 너무 허로맹이랑 해. 로봇으로 변신하는 건 세 개가 맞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로봇으로 변신하는 건 아닐 것 같고, 이 셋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왠지 소리가 나고, 소리가 멀리까지 들린다고 했잖아요?
네.
뭔가 알리는 존재인데, 제 생각에는, 그러면 소리면, 사실은 제일 봤을 때는 곡을 연주한다고.
아,
소리로만 연관을 한다면?
그렇죠. 네, 다른 것들은 약간 좀 안 맞을.
왜냐면 계속 질문이 그런 거예요. 몇 번 울리게 할까요? 그 다음에 들릴까요?
그러니까 소리에 관련된
어, 다 질문이 지금까지 소리에 관련된 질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왠지 A가 맞지 않을까요?
한번 해보죠.
접근을 한다면? 네. 곡을 연주한다.
자, 이번엔 어려운 문제니 신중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찬스 타임!
오!
C와 D는 오답입니다. 그리고 정정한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바꾸시겠습니까?
대박. 봐봐. A랑 B 중에 하나잖아. 당연히 안 바꾸지. 그대로 A지. 그러면. 이거는 거의 확실하지 않나요, 그러면? 이 둘 중에라면 더.
어, 가보죠, 가보죠.
어! 멋주거다? 고!
정답입니다! 역시!
야, 우리 추리력 장난 없다, 진짜. 이것 봐, 다 소리에 대한 질문을 했기 때문에 음악이라는 걸 저희가 유추를 한 거예요. 대박!
와우! 축하드립니다. 해내실 줄 알았어요.
대박.
유망주께서 이제 웜하우스 옥상 접근 자격을 얻게 되셨습니다. 와! 축하합니다. 제 모자를 사은품으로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아, 좋아. 어, 갑자기 벗으니까 수염이 사라지셨는데?
어, 뭐지?
기분, 기분 탓이야?
잠깐만, 이거 설마 끼면.
다시요.
흠흠.
어, <laughs> 보자.
아무튼 도와줘서 고맙네. 이제 내 꿈을 쫓아갈 수 있겠어. 카릴리온을 잘 부탁하네. 이제 곧 떠날 생각. 함께해서 정말 즐거웠어. 또 보세나.